2025년 7월 14일입니다. 오늘 비트코인 가격이 미국 달러 기준 11만 9천 달러인데요. 비트코인이 정확히 지난주 화요일에 7월 8일부터 비트코인이 대략 10% 이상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제 앞으로 제가 봤을 때 7월 말까지는 비트코인 가격 흐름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상승폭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이렇게 상승할 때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한 돈이 필요하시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써야 해야 하는 돈은 비트코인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의 판단하에 부분 매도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maximalist나 이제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믿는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끝까지 홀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비트코인을 끝까지 홀딩할 것입니다. 근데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했을 때 제가 필요한 돈이 있으면은 저는 어느 정도 부분 매도해서 제가 필요한 것에 꼭 쓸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미국으로 유학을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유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어느 정도 매도해서 충당하는 방법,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기술에 투자해야 하는데 그 돈이 필요할 경우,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어느 정도 부분 매도해서 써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을 다시 모아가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길게 횡보할 때 정말 힘들어합니다. 왜냐하면은 비트코인 변동폭이 정말 큽니다. 이때 보면은 2024년 12월 16일 날 108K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정확히 2025년 4월 9일에 마이너스 30%가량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확히 비트코인이 4월 9일부터 지금까지 58%가 넘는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은 항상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요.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보관하실 거면 꼭 개인 지갑을 사서 장기적으로 보관하신 다음에 비트코인 구매력이 증가했을 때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거나 하고 싶은 거 해도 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은 이제부터 큰 상승이 나왔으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139K, 150K, 심지어 광기까지 온다면 저는 올해 말까지 200K까지 상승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비트코인을 열심히 모아가시고 홀드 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